현재 Flutter 최신 버전인 삼 점 이칠 점 일 버전에서 에뮬레이터를 실행시키고 앱을 테스트할 때 화면이 버벅이면서 잘 작동하지 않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현재의 버전에서 Flutter는 임펠러 엔진을 사용해서 렌더링을 하는데 이 과정에서 호환성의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이미 개발자들이 불만을 표시하고 있고요. 물론 곧 해결은 되겠지만 개발자의 입장에서 이런 에러가 발생할 때마다 짜증이 치밀어 오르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혹시 현재 이 문제로 애를 먹고 계신다면 Open User Settings로 이동해서 이 명령어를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말 그대로 렌더링 할 때 임펠러 엔진을 사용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. 명령어는 동영상 설명에 적어 두겠습니다. 이제 저장을 하고 에뮬레이터를 다시 실행시키고 테스트를 해보면 예, 다시 렌더링이 부드럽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이 방법을 사용해서 문제를 해결하시기 바랍니다. 현재 Riverpod 기초 강의를 만들고 있고요. 렌더링 관련한 문의가 계속 들어와서 급하게 영상을 제작했습니다. 첫 번째 Riverpod 강의는 다음 주 월요일쯤에 업로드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.